후보자님,
예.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검사입니까? 깡패입니까? 답변하세요.
뭐 수사권으로 보복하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니, 있어서는 안 되는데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검사입니까?
예.
깡패입니까?
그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제가 뭐 꼭 선택해야 될 것은 아닙니다.
네, 깡패죠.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했어요.
예. 예.
검사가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그게 검사냐 깡패지. 깡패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수사권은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있는 것을 없는 것으로 이렇게 신출귀몰하게 수사권을 가지고 장난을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검사로서?
예.
네, 그렇습니다. 자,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죠?
예, 그렇습니다.
모든 아내도 법 앞에 평등해야 되겠죠?
예. 그 말이죠.
모든 장모도 법 앞에 평등해야 되겠죠?
모든 국민은 다 법 앞에 평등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모든 국민, 모든 장모, 모든 아내도 법 앞에 평등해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가 디올백 300만 원 상당의 디올백 명품백을 받았는데 대통령 기록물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예.
답변할 수 없죠? 네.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을 반납하거나 하면 국고 횡령이라고까지 주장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는 그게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깜빡 잊고 신고를 못했고 반납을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오락가락한 입장, 스탠스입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검찰이라면 이거 수사해야 되는 거예요. 왜? 서로 상반된 주장을 같은 사람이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해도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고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정리할 기관이 검찰인 거예요. 근데 불행하게도 못하고 있어요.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너무 겁이 없어요. 정권은 짧고 국민은 영원합니다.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너무 겁이 없다는 것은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에 대해서 지금 반항하지 마세요. 반항하지 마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검찰도요. 뭐 일각에서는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네, 뭐 윤석열 정권의 검찰이네 하지만 저는 Of the 검찰, by the 검찰, for the 검찰로 생각해요. 그래서 정권이 바뀌면서 검찰이 카멜레온처럼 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조직 이기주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검찰이 신뢰를 못 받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권의 시녀라는 흑역사도 있었고 또 검찰의 검찰만을 위한 검찰을 위한 검찰 권력을 행사하고 있다라는 주장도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본인도 얘기했듯이 검찰이 신뢰를 못 받고 있다는 것은 본인도 인정을 하시잖아요. 인사 말씀하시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디올백 300만 원짜리 안 받았으면 그거 사줬어야 돼요. 그럼 300만 원 들어가는데 이익을 본 거예요. 그것도 뇌물입니다. 후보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지금
뇌물이잖아요. 경제적 이익을 얻었잖아요.
제 위원장님 말씀에 지금 구체적 사건과 연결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답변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문다혜 씨 사건 관련해서요. 전 사위, 전 남편이 월급을 받은 게 뇌물이래요. 그리고 문다혜 씨한테 용돈을 몇 번 줬나 봐요. 그걸 이제 안 주게 됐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뇌물죄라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가 디올백 300만 원 받은 게 뇌물죄로 윤석열 대통령도 처벌해야 돼요. 같은 논리라면. 자, 이렇게 모순의 모순, 이중잣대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서 바로잡아야 합니다. 근데 그것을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모든 사건에 대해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법과 원칙에 의해서 모든 것을 수사하고 정리를 하기를 바랍니다. 법과 원칙에 의해서 검찰의 밥을 위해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